모든 소식을 카톡방에, 카퍼레이드 카톡방에 올려놓는데 몇 번 올려도 그거 안 올라옵니까 하기도 하고 못 봤다 하기도 하고 좀 봐주이소. 카톡방 좀 한번 열어보시라고. 그러고 이제 하루에 여러 건씩 나오다 보면 조금 올리고는 없거든. 그럼 없는 줄 알아. 많이 올리고 막 한참 올라가 있어요. 그럼 내가 또 사실 뭐 한 이야기입니다만 카톡방 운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침에 딱 일어나면요, 거짓말 안 보태고 한 2,000통 정도 와. 여러 몇십 군데서 오니까 도대체 나는 가입하지도 않고 스스로 들어가가 있고 뭐 저래 끼고 막 자꾸 별별 희한한 게 다 있어요. 좌우지간 카톡방으로 인해서 우리 소통을 좀 할 수 있도록 잘 좀 봐주시고, 그 다음에 오늘 문재인을 구속하라는 가선 스티커, 이거 돈 주신 분은 가져가셔도 괜찮아요. 그렇지 않는 분은 사용하고 난 게 반드시 반납을 해주세요. 이것도 돈이 비싸요. 그런데 여기 엄청나게 양을 많이 냈는데 한 장도 없어 도대체. 거기다 실제 발림은 영상으로 하는 조그마한 그것도 없어져 버렸어요. 보이는 쪽쪽 어디 갖다 잃어버린가 봐. 그 자기한테 돈 안 될 텐데. 자, 그래서 그런 그 부분을 또 우리가 좀 철저하시고, 우리 카퍼레이드를 잘 운영하려면 그러한 것도 협조를 좀 해 주셔야 된다. 그 다음에 카퍼레이드가 평일에 금요일까지 하다 보니까 태국에 있는 사람들이 이 저희 핑계가 생기면 뭐 나오지를 못해요. 그런데 서울에서 올라오라 그러면은 어쩔 수 서울이 우선이 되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금요일로 바꿔졌는데, 지금은 자유통일을 위해서 모든 분들을, 지방에 있는 분들을 자유통일을 위해서 서명을 받아 올라올 필요는 없고 그리 해라 해서 어쩔 수 없이 토요일 날은 서명을 받는데 전력을 다합니다. 내일은 구포시장 구포장날입니다. 지난 토요일에도 한 20, 30명이 나왔는데 내일은 아마 더 많이 나올 것입니다. 대형 천막을 쳐놔놓고 그 구포시장 입구 건너편에 공영주차장 앞에 봉투가 있어서 내일 아침 일찍 설치를 할 겁니다. 시간 나시는 분은 사무소로 오셔서 자문 한 시간이라도 오셔서 함께 해주시고, 그러면서 우리가 은연중에 이 선거법에 걸리지 않는 선거운동도 하고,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도록 그래 주시고, 자, 이제 마치고 돌아가실 때 저 뒤에 가면 홈플러스라고 있어요. 홈플러스 1층에 가면은 송정가라고 있습니다. 송정. 거기 가셔서 여름철에는 콩국이 아주 보약입니다. 콩국수를 한 그릇 드시고, 나는 그거 안 먹어 하면 다른 거 드시고, 그렇게 해서 돌아가시도록 아무쪼록 그 홈플러스 전부 다 옮겨주시기를 바랍니다. 차는 아까멘트로 타시면 됩니다. 아까멘트로 타시고 저쪽으로 가시도록 해야 됩니다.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경찰관님도 수고 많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